임신에서 말을 열 때 또 하나의 콘텐츠라고 먼저 신의 인간 수치를 세제 시발과 의무사항 또 선박의 조언을 지원.
작성하는 게 있었는데 이 GPT를 활용하여서.
식단 너무 좋은데요? 식단 <laughs> 이게 너무 좋은데 해주시면 안 되는데 오늘 뒤풀이 한다고 했는데 또 어떤 분들과 함께 제가 한 잔을 할지 좀 기대가 되는데요. 오실 때 된 거죠? 네, 기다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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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엄청 귀한 분들을 제가 모셨는데 얼마 전에 저희가 진행했었던 GPT 경진대회 아주 전 그룹이 떠들썩하게 진행이 됐었었는데요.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수상을 하셨던 분들 그리고 DT본부에서 전체 운영을 맡아주셨던 이지현 과장님까지 좀 특별하게 모셔봤습니다. 오늘은 회사에서 허락해준 공식적인 뒤풀이인 만큼 진짜 제대로 즐겨봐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오늘 뒤풀이 시작해보죠! 예! 감사합니다. 대리님이 건배사 한번.
제가 대표해서 건배사 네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네네.
저희가 모인 게 GPT로 이렇게 하나 돼서 모였잖아요. GPT로 그 삼행시를 좀
삼행시 G
GPT로 새롭게 시작한 도전.
P
파도처럼 넘치는 아이디어로 틀을 깨고 새롭게 나가겠습니다.
T.
GPT 화이팅! 화이팅!
이번 GPT 경진대회가 사실 또 나름의 의미가 있잖아요. 내가 속해 있는 산업과 나의 직무와 좀 연계를 해서 진행하는 경진대회였는데 과장님은 어떠셨어요? 내용들, 주제 이런 거를 운영진으로서 다 보셨잖아요.
우리 그룹에 진짜 다양한 산업이 속해 있잖아요. 과제 자체가 그 산업의 특색에 맞게 또 다양하게 나온 거예요. 예를 들면 건설은 이제 안전 환경 이런 쪽으로 나오고, 해양수산본부는 또 그 원양업에 맞게 또 나오고, 이제 로엑스는 forwarding 서류 많으니까 또 그런 것들 맞게 나오고. 그게 일단 되게 기뻤고, 저는 다른 회사에서 되게 레퍼런스 많이 가져갈 거라고 생각해요.
저희가 이제 GPT 경진대회 이전에 사실 동원 GPT라는 게 나오면서 업무 프로세스를 좀 간소화하는 데 활용을 하고 있는데 동원 GPT에 대해서도 좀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GPT 서비스가 처음에 나오자마자 이건 좀 옛날에 우리가 알던 심심이 이런 거랑 좀 다르다.
이런 게 느껴졌어요. 경영진들이 훨씬 더 빨리 파악을 하신 거죠. 그래서 어떻게 쓰는지 빨리 좀 활용 방안을 찾아봐라. 챗GPT가 등장하자마자 동원그룹의 경영진분들은 일찍이 이 도구의 가능성을 보신 것 같습니다. 가장 큰 문제가 데이터 프라이버시와 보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업 전용 GPT 서비스를 만들면 일단 그런 문제가 원천 차단이 되고, 또 우리 내부 서비스랑 연결을 하면 이제 활용도도 훨씬 좋아지고.
다른 부서들도 GPT 쓰는 것까지는 다 좋은데 계약서 내용과 관련된 거는 또 너무 대외비다 보니까 그런 것 때문에 좀 쓰기 꺼린다 이런 얘기가 되게 많았는데 동원 GPT가 생김으로써 좀 보호되는 그런 게 생긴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저희 GPT즌이라고 GPT 스터디 그룹도 했었잖아요.
아, 그쵸. 저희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외부 강사 섭외를 할까. 커리큘럼이 적합했으면 저희가 채택을 했을 텐데 우리 회사에 적당하다고 판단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한테 맞게 커리큘럼 연구를 하고 자체적으로 하게 된 거죠. 올해 목표가 사실은 1,000명이었거든요. 더블로 했죠. 이게 왜냐면 저희가 이거를 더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먼저 요청이 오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더 오버해서 한 거예요.
1등 주인공 박수 한번 치고 넘어가야죠. 네. <laughs> 저희 1등을 또 차지하셨던 김학봉 차장님의 AI RPA 파트 어떤 주제로 하셨는지 리뷰 부탁드릴게요.
종이 문서로 들어온 거 손으로 전산에다 막 입력하는 거 그거 이제 자동화 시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그거 테스트 해보시느라 엄청 여러 번 시도해 보셨겠어요.
많이 해봤죠. 한 2년 가까이 그것만 잡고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GPT-4 옴니 나오면서 마침 동원 GPT에 오픈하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마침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고민하던 게 이번에 해결된 건데 이번 버전 나오면서부터는 이제 실제 업무 쓸 수 있는 엔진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확 달라졌다고 생각이 돼요.
기존의 정확성을 완전히 담보할 수 없었던 AI OCR 분야에서 GPT를 적용했다는 점이 또 인상적이었는데요. GPT의 기능을 정확히 이해하고 잘 활용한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조금 특별했던 부분인데요. 외부 물량 영업에 이 서비스를 추가를 했다는 점입니다.
저희가 물류회사니까 물류 서비스를 한단 말이에요. 어떤 회사나 마찬가지로 경쟁이 되게 치열해요. 자동화 업무를 우리 내부만 하지 말고 고객사한테 한번 제공해보자. 고객사들도 어차피 주말 업무도 있고 야근 업무도 하고 귀찮은 업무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개선해주자. 끼워 팔아보자. 그런 컨셉으로 갔거든요. 마트 가시면은 맥주 여러 개 있으면 내가 먹는 맥주는 정해져 있지만 여기다 땅콩 목걸이 걸어놓으면 그거 집잖아요. 우리 회사는 여기다 이것도 더 줘. 그런 식으로 도움을 했었는데 첫 거래 튼 다음부터 생각보다 잘 나가더라고요. 제가 또 이제 워낙 당황하다 보니까 우리 직원들 얘기를 안 했더라고요. 우리 팀에 박준환 주임하고 박병문 과장이 있는데 저는 뭐 아이디어 내고 테스트까지만 한 거고 개발은 걔네가 한 거니까 되게 고생 많이 하거든요. 주말에도 거의 24시간 대기를 해요. 걔네가 제일 고생하고 제일 수고했죠.
대리님, 최우수상을 또 수상하셨는데 네, 그 해양수산본부가 준비했었던 아이디어도 설명해 주세요.
아, 그렇죠. 아이디어가 나왔던 것 중 하나가 1차 산업인 선박과 4차 산업인 AI가 융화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보자 했는데, 옛날부터 문제였던 게 실시간 소통이었었거든요. 새벽에도 연락받고 직원들이 정말 많이 힘들어했었어요. 휴일 밤낮 없이 새벽에도 연락 오고 이러다 보니까. 근데 또 연락이 안 되면 배에서 조업 손실도 생기고 사고가 발생했었을 때 조치가 안 되니까, 그래서 뭐 그런 걸 만들자 했는데 모으면서 다양한 아이디어가 많이 나왔었는데, 그중에 이제 신재성 차장님께서 오랫동안 해양수산본부의 숙명이었던 선원들과 직원들의 24시간 즉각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지원 프로그램을 만들자 해가지고 튜나버디가 탄생하게 됐고요. 튜나버디를 활용하게 된다면 즉각적으로 피드백이 가능하고, 뿐만 아니라 선원들이 궁금했던 점을 피드백 받을 수 있고, 외국 선원 비율이 지금 70% 이상을 초과하고 있어요. 챗GPT가 언어 관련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외국 선원들에게 좀 적극적으로 활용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선원들이 정말 연락 많이 오는 게 내 물건 언제 받을 수 있는지 많이들 물어보시거든요. 배에서는 택배를 2달에 한 번씩 받아요. 한번 우리가 잘못 보내거나 못 받으면 상실감이 엄청 큰 거예요, 선원들은. 그런 걸 이제 최소화하고 실시간으로 본인이 확인할 수 있으면 이거 누락된 것 같은데요, 저거 더 필요한데, 이런 식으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걸 조금 만들려고 했습니다.
대리님이 수상 결과 발표했었을 때 모자가 하나 쓰고 오셨잖아요.
아, 그거 셌지.
네.
저 모자 때문에 내가 긴장이 풀렸지.
사실 대표님께서 AI처럼 하는 걸 좀 준비를 해라 하셨는데 아쉽게도 납기가 안 돼서 부족하지만 선장 있는 모자로. 네.
괜찮으시다면 이 자리를 빌어 준비하셨던 수상 소감 한번 한 말씀.
주변에서 도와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하고, 존경하는 민은호 대표님, 해양수산 본부장님이신 박사님 본부장님, 그리고 우리 부산지사 김호태 지사장님 정말 감사드리고 많은 지원해 주셔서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산지사 직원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서열순대로 정확히. <laughs>
뭐 소감이 어떠세요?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또 저희 장려상을 준비하셨던 주제에 대해서 같이 설명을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저희는 건설 현장 특성상 위험성 평가 결과를 공유하고 있는데 결과 공유하는 것을 어떻게 하면 편하게 할 수 있을까 팀장님이 말씀하셔가지고 그 내용으로 개발을 했던 내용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시행하고 나서 고용노동부 수사 결과를 따르면 위험성 평가에 관한 위반 건수가 82.4%로 가장 높았고요. 그로 인해서 그 위험성 평가가 되게 중요해졌고 근로자에게 주지시키는 게 되게 중요해졌거든요. 지금 원래 하고 있던 부분은 위험성 평가를 공유하고 나서 종이에 서명을 일일이 받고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 시간이 많이 걸리고 대리 서명을 하고 그런 게 많아가지고 처음에는 어플을 만들어가지고 근로자한테 다운로드 받아서 하라고 하려고 했는데 어플은 건설 현장 특성상 일용직이 많아가지고 이게 불가능했고, 그래갖고 웹사이트 하면은 QR코드 찍어서 간편하게 들어갈 수 있고 확인할 수 있고 서명할 수 있어서 그 내용으로 진행하게 됐었습니다.
간편하게 하니까. 제가 알기로 어플리케이션을 만들려고 도전한 것도 그렇고 웹사이트도 그렇고 아예 no base로 진행하기는 좀 어렵지 않아요? 컴퓨터나 이쪽 전공
아니요, 저는 간호학을 전공을 했고요.
간호학.
GPT를 활용하면 많은 부분을 개선할 수 있다는 걸 배웠고, 이번 경진대회 발표한 자료를 통해서 근로자들에게 번역된 언어를 제공할 수 있고 더 안전한 환경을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기회가 된다면 참여해서 같이 하고 싶습니다. 예.
이번에 경진대회를 하면서 조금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가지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뿌듯하고요. 마지막으로 이 경진대회를 기획해 주신 최고 경영진들께 그리고 진행을 맡아주신 AI 혁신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꼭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능 계속 발전하니까 추가 교육은 필요하고요. 거기에 따른 경진대회 또 하면은 레벨이 완전 달라질 것 같아요.
내년에 계획이 또 있으세요?
GPT 프롬프트 대회 개인전인데 퀴즈 대회 형식으로 좀 짤막하게 준비하는 게 있거든요. 온라인, 오프라인 다 하니까 좀 참석을 해주시기를 바라고, 우리가 동원 GPT라는 좋은 서비스를 들여왔기 때문에 우리가 쓰고 있는 모든 업무 시스템에 이렇게 GPT가 들어갈 거거든요. GPT라는 단어를 특별히 언급하지 않아도 쓰고 있는 뭐 그런 업무 환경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뭔가 앞으로 더 발전했으면 좋겠는 거 이런 것까지 같이 얘기를 해주시니까 나이스. <laughs> 이렇게 뒤풀이에 참석해 주셔서 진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건배 한번, 건배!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2024년 동원GPT 경진대회의 우승팀과 함께하는 구독자 이벤트 나갑니다. 동원그룹에는 GPT에 관심 있는 임직원들이 모인 스터디 그룹이 있는데요. GPT를 사용한 시민이란 뜻을 가진 이 스터디 그룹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 댓글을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립니다.